안녕하세요. 상민익스프레스 나상민입니다. 시월 일일 토요일, 오늘 즐거운 토요일이 또 저는 즐거운 이사를 시작했죠. 음, 한번 봐볼까요? 자, 두 분이서 사신데 오늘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와가지고 어, 여기 보시면 아기자기하게 또 예, 깔끔하게 이런 데서 보면 이게 좀 천 재질이라 이런 쪽이 좀 찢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데서 때도 안 타게끔 조심히 이렇게 왔었고요. 그 다음에 건조기, 건조기 이렇게 왔고, 자, 티비도 확인했고요. 자, 이 컴퓨터 작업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. 자, 이게 깨짐없이 자, 정수기도 왔고, 이게 열어보나 마나 또 깔끔하게 저희가 또 정리 잘 해놨고, 다 닦으면서 들어갔어요.
아, 모니터는 따로 바꾸자고
전부 다 닦으면서 그냥 막 넣는 게 아니라 항상 청결하게 닦고 들어갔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자, 이쪽 어, 시스템 행거, 야, 이거 보시면 여기도 딱 맞죠? 아, 운 좋게 규격화 돼 있네요. 딱 맞아요. 오늘 진짜 이게 또 안 맞을 수가 있는데, 자, 기분 좋게 딱 맞게끔 해서 오와 열 맞춰서, 자, 옷도 예쁘게 걸어 드렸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건조기도 이렇게 잘 왔고, 제가 다 확인했고요. 음, 이렇게 됐고, 오늘 조금 난코스가 있었던 게 뭐였냐면, 어, 여기 들어오니까 저희가 그 생각을 못 했었는데, 어, 사다리차 여기 보면 나무를 다 잘랐어야 돼요. 이 사이로. 그래서 나무를 다 파냈습니다. 제가 나무를 가지치기 하고 또 이 사이를 들어야 되죠. 운방카가. 여기 너무 운방카가. 예. 저 사이를 딱 통과해야 되는데, 나무까지 낙엽이 이렇게 들어갈까봐 이게 가지치기를 제가 이렇게 다 올라가가지고 사다리 타고 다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잘 이사가 끝났답니다. 사장님, 오늘 저희 이사 잘했죠? 얼굴만 나오니까.
아,
예, 제 얼굴만 나오니까. 오늘 어떠세요, 사모님? 네, 발, 발만 나옵니다. 네, 네, 말씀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어, 너무 만족해요.
네.
저 너무 잘해주시고 깔끔하게, 네, 청소 정리까지 다 해주셔가지고, 어, 그냥 몸만 와서 그냥 지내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감사해요.
예. 아, 신속하고 또. 네. 네. 네, 그거 사장님도 한 말씀 덕담해 주세요.
아, 다음번 이사 갈 때도 또 이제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.
또 저를 선택해 주시겠죠?
네, 당연하죠.
당연하죠.
나 그리고 또 소개도 많이 시켜줄 수 있겠죠?
네, 네네.
그러세요? 네. 냉장고도 오늘 봐보세요. 마지막으로 깨짐없이 잘 왔고 한번 열어보세요.
네.
잘 닦아드렸죠? 많이 버리셨더라고요. 많이 버렸으니까 또 잘 닦아서 들은 거 아시죠? 저희 과장님, 이모님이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예, 이쁘게 다
네.
이거 버려.
이렇게 네, 이렇게 했습니다.
버려 버려. 네.
사장님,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.
네.
항상 상민익스프레스 예, 손 많이 내시고 잘한다고, 네, 감사합니다.
네네네.
행복하시고 백 점 만점에 몇 점?
백 점.
네, 네, 백 점 감사합니다.
자,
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저희 이런 날마다 이렇게 하니까 기분 좋잖아요. 돈을 떠나서.
아, 그죠. 아우, 또.
네, 매우 만족다, 어, 만족스러워요.
네.
저도 이렇게 제가 삶의 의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.
기, 기분, 기분 좋게 이사 끝냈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예.